안녕하십니까. 샤론코치티비가 새롭게 선보이는 샤론코치의 톡톡톡. 자, 오늘은요, 예, 우리 학부모MC 김미연 씨랑 예, 예, 다시 또 만났는데 너무 반갑네요.
네. 네, 네네. 네, 반갑습니다.
어, 점점 더 이렇게 예뻐지세요.
네?
네. 아, 원래도 예뻤나요?
<laughs> 겨우겨우 근근히 화장만 하고 나옵니다.
네. 네. 원래 또 이렇게 화면을 계속 받다 보면 음, 점점 더 이렇게 왜 카메라 샤워라고 하죠.
네.
예, 마사지 받아서 점점 예뻐지십니다.
아유, 네.
워낙 뭐 미모가 또 워낙 훌륭하시기 때문에.
아유, 그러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카메라 화질이 좋아서. 네.
아, 예, 중요하죠. 아, 저희가 이 방송을 사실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요.
네. 네.
예, 보정이 되는 카메라.
아, 그렇죠.
네.
중요한 <laughs> 트렌드가 요즘에는 보정이, 보정이 돼야 됩니다.
네. 네. 어, 저희가 맨 얼굴로 나가면 아마 아, 아무도 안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자, 이거는 뭐랑 상관이 있냐면 우리의 행복과 관계 있죠.
<laughs> 스스로 스스로의 행복.
네, 네.
네.
뭐 미연 씨나 저나 행복하려고 이 일을 하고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인생 뭐 있나요?
네.
네.
미연 씨는 언제 가장 행복한가요?
저요?
음.
솔직하게요?
네, 그럼요. 솔직하게죠.
어, 다 이제 모든 것을 끝내고 이제 화장도 다 지우고 다 씻고 아이도 자고 잠옷을 수면 바지를 입은 상태에서 딱 자려고 딱 누웠을 때 가장 행복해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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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루 이제 일과를 다 마치고.
<laughs> 네, 네. 아, 그냥 너무 솔직한가요?
아, 어. 아니요.
네.
어, 나는 모든 걸 다 했다 이제.
네.
음, 오늘 나한테 주어진 일을 다 하고 정말 어, 어, 안락하게.
네. 네. 할 임무를 다 했다. 네, 네.
네, 싹 들어갔을 때.
네, 네.
아, 좋다.
음. 네.
음.
선생님은?
제가 음, 제 얘기하기 전에 제가 이제 많이 만나본 엄마들이 어, 행복한가 안 행복한가를 보니까 어, 대부분 엄마들은 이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네. 네네. 네, 네. 음, 음. 네.
어, 자, 언제 행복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음, 대부분 이제 좀 나이 드신 엄마들은 아우, 아이 그 대학 들어갈 때 그 입학 그 예, 붙었다는 얘기 들었을 때 막 울었어요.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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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분도 있고요.
음.
또 어떤 분들은 처음 아파트 구입했을 때, 예, 나의 첫 집을 만들었을 때, 마련했을 때 그때 너무 행복했어요.
네. 네. 음, 맞아요. 음. 음.
이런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음, 우리 남편이 이번에 임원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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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예, 임원돼서 너무 좋았어요. 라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뭐 행복 별건가요?
음, 음, 음.
우리 가족 모두 다 건강하고, 예, 잘 살고, 사이 좋으면 되죠.
음, 음, 잘 살고, 맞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음, 네.
자, 뭐냐, 행복은요. 굉장히 주관적인 거예요.
네, 주관적이죠.
음.
음.
실제로 제가 이제 공부를 얘기할 때 공부를 십으로 보면 오는 유전자, 네, 삼은 공부 환경, 이는 본인의 노력, 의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네. 음. 음. 네. 음. 음.
그런데 제가 어떤 책에서 봤는데 거기서 행복이라는 거는 거기도 오는 유전자 맞더라고요.
네. 네. 음.
예.
음.
근데 거기에서는 아, 일이 환경이었고요.
네.
사가 본인의 의지였어요.
아.
본인의 의지.
네.
네.
행복이라는 건 내가 마음먹기 나름이라는 거죠.
음. 음, 맞아요.
어, 집이 부자다 가난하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환경 속에서 내가 행복하냐 안 행복하냐는 어찌 보면 내 마음 먹기 나름이다 이런 뜻이에요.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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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예, 그래서 행복이라는 건 좀 다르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강남에서 오래 살면서 강남 사람들이 언제 행복하냐, 아, 제 책에도 써 있는데 제가 행복의 삼각형이라는 걸 갖다가 어, 글로 쓴 적이 있는데, 삼각형으로 이렇게 보시면요, 예, 한 변은요 대부분 음, 돈, 네, 예, 돈.
음. 네. 음, 음, 음. 네. 네, 네, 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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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음. 음.
이제 두 번째는 어, 자녀의 뭐 교육이라든가 입시, 하여튼 자식이 잘 되는 거.
음. 네, 네. 음, 자식 잘 되는 거.
어, 세 번째는 명예, 예, 어, 뭐 나라든가 남편이라든가 사회적 지위 같은 거.
음. 명예. 음. 음. 음, 음, 음.
그런 것들이 갖춰지면 대부분 행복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그 가운데 삼각형의 내부는 뭐냐면 음, 건강.
음, 음. 네.
네.
건강, 맞아.
예. 이 세 가지가 다 있어도 아프면 끝인 거죠.
네. 음. 맞아. 아프면 끝이죠.
네.
음.
어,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불치의 병에 걸렸다든가, 아, 사고를 크게 입었다든가 이러면 정말 행복이 많이 무너지죠.
음. 음, 음. 음. 맞아요. 네.
그리고 그 바깥을 삼각형을 둘러싼 큰 원은 화목이더라고요.
화목.
네.
맞아. 우리 쌤이 항상 강조하시는.
만일에, 네.
네.
집이 만일에 돈이 없어도 아이가 공부를 못해도 서로 사랑하고 서로 이해하면 행복한 거예요.
맞아. 음. 음.
그렇지 않을까요?
음. 맞아.
뭐 다 누가 누구나 다 돈이 많고 공부를 잘하고 그다음에 뭐 좋은 명함을 갖고 있어야 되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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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맞아. 음.
그래서 행복이라는 건 다분히 주관적이고 다분히 생각에 따라 다르다는 거죠.
음. 음.
그럼 과연 우리 인생은 그런데 애들은 행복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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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의 행복.
네.
참, 예.
아이들의 행복도 중요하죠. 근데 우리는 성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에 대해서 아, 이건 행복해, 이거는 불행해 라고 할 수 있지만 아이들은 그런 선택할 수도 없고, 그렇죠?
맞아요. 음. 음. 네. 그쵸. 아직 어리고.
네, 대부분 부모들이 끌어주는 대로 따라오잖아요.
음. 음. 네.
과연 우리 애들은 행복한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
네, 네. 네, 네.
얘네들은 행복한가?
네.
아, 자, 제가 그래서 또 이렇게 또, 예, 체크리스트를 또 준비했습니다.
음. 네. 음.
아, 이거 뭘 썼네요. 지우고 이렇게.
<laughs>
<laughs> 제가 이 방송 준비해서 정말 많이 준비합니다.
아, 그니깐요, 선생님.
그렇죠? <laughs> 자, 이거 내려놓으시고요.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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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우리 미연 씨가 체크리스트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여러분 잘 들으시면서요.
음.
저 화면 나갈 거예요.
네, 네. 음.
체크 한번 해주세요. 총 열두 가지 항목이거든요.
네.
자, 우리 아이는 몇 개 해당이 되는지 예, 들어보세요.
음, 음, 음. 네.
자, 일 번.
네. 일 번. 집은 편안하고 안전하다.
네.
부모는 둥지다.
네.
두 번째, 푹 자고 잘 먹는다.
네.
세 번째, 주변 정리를 잘 한다.
네.
네 번째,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게 즐겁다.
네.
다섯 번째, 약속을 잘 지킨다.
네.
여섯 번째, 결과보다 과정을 칭찬한다.
네.
칠 번, 아이의 말에 귀 기울인다.
네.
경청. 그리고 여덟 번째, 아이가 좋아하는 과목을 알고 더 잘하게 만들어준다.
네.
아홉 번째, 예술 활동을 통해 문화인으로 성장시킨다.
네.
십 번, 체육 활동을 통해 체력과 협- 협동심을 키운다.
네.
열한 번째, 친구 관계를 통해 사회성을 기른다.
네.
열두 번째, 아이가 하루에 삼십 분 이상 자기만의 시간을 갖는다.
해피타임.
해피타임.
음.
음.
자, 미연 씨가 지금 우리 열두 개 읽어주셨어요.
네네.
예, 여러분들이 지금 집에서 본인이 먼저 체크해 보시고요.
네네네. 음. 음.
그 다음에 아이가 돌아오면 아이랑 같이 한번 체크해 보세요.
네네. 네. 아이도 생각은 다를 수도 있으니까요.
자, 그렇죠? 어, 엄마가 생각하는 아이의 행복한 거, 아이 스스로 생각하는 거 좀 다를 것 같아요.
<laughs> 네. 네네. 네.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물론 이게 어떤 뭐 그 어떤 이론에 근거해서 한 건 아니지만 제가 아이를 갖다 이제 계속 키워오면서 어, 저의 경험을 어, 통해 본다면, 아, 아이들이 이럴 때 굉장히 행복해 하더라고요.
음. 네네네. 키워보시니까, 예. 네네. 음. 음. 네. 그런 정말 경험이 중요하죠.
음, 그렇죠.
예.
음, 예를 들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여행을 갔다가 이렇게 지방에 갔다 오면 애들이 첫 마디가, 아, 빨리 집에 가고 싶어.
네. 음, 음, 음. 어.
음, 집에 가서 쉬고 싶어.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어, 그쵸. 저희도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건 뭐냐면 그 집이 좋은 거예요.
예, 예. 음. 어, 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또 가끔은 또 엄마한테 어, 엄마 보고 싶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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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를 좋아하는 거야.
엄마 빨리 와. 이러면 그 아이는 행복할 거잖아요. 음, 네.
어, 네.
또 가끔은 엄마, 나 엄마가 옛날에 해줬던 이런 이런 음식 먹고 싶어.
음, 음, 음.
아이들한테 추억의 음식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맞아.
네, 그것도 되게 좋잖아요.
어, 네, 그쵸.
사실 행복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는 음, 아이가 아, 인정받고 안락한 분위기에서 존중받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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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행복과 자존감은 떨, 떨어, 이렇게, 어, 분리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음, 음, 네, 네,
자, 무슨 얘기냐? 아이의 말을 잘 들어주고, 음, 아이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우리가 인정해 준다면 그 아이의 자존감은 올라가거든요.
네, 음, 네, 그쵸.
자존감은 다른 게 아니에요.
음,
내가 나를 들여다봤을 때 내가 괜찮은 거야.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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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러니까 우리 애도 내가 봤을 때, 음, 난 이 정도면 괜찮아. 어, 나는 김미연 씨 아들로서 손색이 없어. 라고 생각해야 돼, 본인이. 네, 어, 아들이 그런가요?
당당하게, 어, 어. 저희 아이 그래도, 예, 그거는 그래도 좀, 예, 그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어, 맞아요.
저도 노력을 계속하고, 네, 네, 네.
어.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아이한테, 어, 너는 이런 점이 되게 근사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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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내가 볼 때 너는 이런 점 되게 멋있는 것 같아.
이렇게 구체적으로 칭찬을 해주면 아이가 더 훨씬 더 받아들여요.
네. 네.
근데 그런 거 말고 음, 뭐 너는 똑똑해 뭐 이런 거, 또 이런 거는 자칫하면 노력을 하지 마라 이런 뜻도 되고요.
음. 음. 어, 어, 어. 그럴 수도 있어요.
아니면 괜히 어, 너 잘한다는 말을 어투를 잘못하면 빈정거리는 게 될 수도 있고요.
어. 그치. 그쵸.
그렇죠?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단 아이가 집 안에서 편안함을 느끼면서 자기 할 역할을 다 하고, 그 다음에 부모의 교육을 통해서 정말 멋진 어른으로 성장된다면 우리 아이들은 행복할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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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렇죠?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아이를 음, 어떻게 해야 될까?
네. 네. 네.
음, 네, 궁금하죠?
궁금해요. 음. 음.
저는 사실 예전에 아이를 키울 때 제가 실수한 게 있어요.
네. 뭐예요?
음, 뭐였냐면, 그럼요.
선생님도 실수를 하시나요?
실수 많이 하죠.
<laughs> 네.
저는 음, 아이들이 혼자 이렇게 그 아무것도 안 하고 뒹굴뒹굴 거리는 꼴을 못 봤어요.
네. 음. 음, 찔려요. 어, 찔려라.
어.
어, 네.
그래서 얘가 있으면 뭐 좀 해. 책 하나 읽어봐.
그러니까 뭐해?
뭐 이래, 그죠?
뭐 하고 있어?
음.
어.
근데 나중에 커서 제가 알았어요.
네.
제가 더 일을 하면서.
네.
제가 막 일을 할 때는요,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아요.
네. 네. 어, 맞아.
근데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혼자만의 시간이 있거나 약간 무료해지거나 뭔가 나를 돌아보는 시간에 새로운 아이디어, 즉 창의성이 생기더라고요.
네. 음. 음. 뭔가, 어. 아, 맞아.
네. 근데 근데 제가 예전에 본 그림 중에서 만화였는데 그 소년이 그 언덕에 있는 그 잔디 풀숲에 이렇게 누워서 다리를 이렇게 걸치고, 네, 하늘을 보고 계속 꿈을 꾸고 있으면 말주머니가 생기면서 뭐 새로운 아이디어가 막 떠오르잖아요.
음. 네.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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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걸치고, 예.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게 지금 말하는 창의성이더라고요. 네.
그렇구나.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적어도 집에서 혼자 어느 정도는 뒹굴거리는 시간이 필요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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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하다, 그것이.
네.
아, 못 본 척을 해줘야 되나요?
음, 뭐 물론 너무 그것만 하면 묻겠지만 <laughs> 가끔은 아이들이 그런 시간도 필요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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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어, 아이들이 어떤 시간이 필요할까 봤어요.
네네. 네. 아, 또, 예.
특히 이제 우리 열두 항목 중에서 마지막에 아이가 하루에 삼십 분 이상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다.
네. 네. 음. 음.
이것은 우리가 해피타임으로 명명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음, 해피타임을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드릴게요.
해피타임. 네. 아, 음.
자, 뭐냐면요. 일 번이 신체를 움직이며 마음껏 뛰노는 시간.
네. 음. 음. 아, 마음껏 놀 수 있는 시간.
네. 요즘 놀이터 가면 애들 없잖아요.
없어요.
그렇죠. 아, 요즘 초등학교 애들은 주말 체육에 놉니다.
어, 맞아.
<laughs> 생활체육 막 이런 거.
제가 바로 초등학교 옆에 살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어, 저희 부엌에서 이렇게 내다보면요, 초등학교가 보여요.
예. 예, 예, 예.
근데 애들이 요즘 어떠냐면요, 정말 정말 애들은 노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어. 어, 어.
그 추울 때 애들이 운동장에서 일 교시 하기 전에 댄스를 해요.
어, 맞아요. 예. 예. 댄스요?
네, 네. 아마 동아리인가 봐요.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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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 왜 그 학교 가면 운동장에 이렇게 계단식 있잖아요.
너무 귀엽다. 네. 네네. 예, 네네네.
콘크리트 계단.
네네.
거기가 무대예요. 맨 위에가 무대에서 춤을 추고요. 밑에 애들은 막 박수치고 놀고요.
어.
또 얼마 전에 막 한참 춥, 덥, 춥다가 살 잠깐 더운 적이 있었어요.
아. 네네네. 네네.
음, 네.
따뜻해졌을 때. 음.
그때 애들이 정말 외투 벗고 한바탕 뛰고 들어가더라고요.
막간을 이용해서 노 뛰는군요.
네. 아, 아이들은 정말 뛰어놀아야 되는구나. 저럴 때 아이들은 행복하구나.
아.
여러분 아셔야 돼요. 예.
음.
두 번째는요, 애들이 정말 자기가 갖고 싶어하는 장난감 실컷 놀게 해줘야 돼요.
네. 네네. 어, 근데 너무 실컷 놀아가지고.
아, 너무?
아, 실컷.
예. 참 정도 차이인데 엄마는 한 시간이 실컷이라 생각하고 애들은 한 시간은 정말 도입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장난감. 네네네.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제 시작했는데 뭐 왜 그만하라는 거야, 막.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하루는 애가 원 없이 놀게 만들어줬어요.
어, 네. 음. 아, 하루는.
네. 어, 게임도 치사하게 십 분, 이십 분이 아니라 하루는 정말 실컷 한번 해보라고.
어, 네. 어머. 아, 아예.
끝까지 한번 해보라고. 그러면 정말 능력 없는 애들은요, 아, 게임의 소질에 안 맞구나, 손을 놓을 수도 있어요.
어. 음. 난 이 길이 아닌가 봐. 막 이러면서. 어.
안 해보고 자꾸 감질나게 하면 애들이 더 안달이 나거든요.
어. 아, 그 감질나는 거 맞아. 우리도 그렇잖아요.
그렇죠.
어른들도. 아,
그래서 한 번은 시험 끝났어요. 그냥 원 없이 한번 게임하라고 하세요, 그냥.
그래. 어. 쿨하게. 어, 음.
네. 그냥 피씨방 가서 한번 놀라 그래요.
아, 어.
저 아는 분이 정말 애가 그렇게 게임 게임 얘기를 하더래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애를 갖다가 만 원을 주면서 나가라 그랬대요.
네네. 어.
네, 나가서 놀아라.
어, 어, 어.
정말 애가 만 원을 주고 나가더래요. 호기 있게. 근데 그 피씨방이 생각보다 값이 이렇게 비싸진 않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결국 얘가 만 원 다 못 쓰고 왔더라고요. 어, 결국 막 꼬질꼬질해서 들어왔대요.
어. 꼬집꼬집해서, 예.
예. 뭐냐면 끝까지 한번 해봐야 돼.
음.
그 끝을 애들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볼 땐 너무 감질나게 하지 말자.
음.
또 하나는요, 세 번째가 자유롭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시간.
음. 네네. 음. 음.
자, 물론 아이들이 그림을 그리는 애도 있고 못 그리는 애도 있고, 근데 요즘 표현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 네. 음, 네네. 음. 음.
아이디어를 스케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한번 해보라고 하세요.
음. 네.
그럼 엄마가 종이도 좀 여러 사이즈를 사주고요.
어. 네.
그 다음에 그림을 그린 도구도 여러 가지 줘봐서 많이 경험해보게 하는 거, 그것도 좋고요.
음. 음. 음.
또 하나는 특히 책을 좋아하는 애들은 시간이 없어서 책을 못 읽어요, 이런 애들도 많아요.
네네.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읽고 싶은 책을 마음껏 읽을 시간, 그런 것도 필요하고요.
어. 음. 음. 마음의 시간. 네.
그 다음에 아까 뒹굴뒹굴 거리는 거랑 좀 연결되는데요.
음, 음.
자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내가 뭘 잘할까?
음.
나는 꿈이 뭘까?
음.
나는 어떤 거 할 때 제일 행복한가?
음.
라고 한 번은 돌이켜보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음.
우리들 너무 바빠가지고 시험, 만약 학교 숙제하다가 쓰러져 자면 너무 불행한 것 같아요.
음. 네, 바쁘죠. 맞아. 맞아. 음.
네, 그래서 그런 시간이 있어야 되고요.
네네. 음.
그 다음에 그렇게 여유가 있어야지 주변이 보여요.
음. 음.
네.
저희도 그렇잖아요.
그렇죠?
예.
예. 내가 조금 편안해야지 상대가 보이잖아요.
음. 그쵸, 그쵸.
어, 내가 막 정신없는데 우리 엄마가 보일까요?
솔직히. 음. 그치.
우리 아빠가 보일까요?
음.
할머니가 보일까요?
음.
아닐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좀 여유 있게 만들자.
음.
그 다음에 음, 하루를 정리하는 일기.
네. 음. 어, 일기.
그거는 매주 쓸 필요는 없고 매일 쓸 필요는 없지만 여튼 자기가 어떤 사건에서 기록하고 싶은 욕구가 생길 수 있어요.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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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때 충분히 쓰게 도와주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정리하는 시간.
네.
그 다음에 음, 이번에 아이랑 같이 그림 보러 갔다 오셨잖아요.
음. 네. 예, 그림 보러 그때 지난, 예.
그렇죠? 어, 어, 일 학년 아이가 예술의 전당 가서 그림을 봤어요.
음. 네.
음, 남자아이가.
남자아이가. 어.
네, 어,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런데 갈 때, 어, 우리 미연 씨가 이번에 아이한테 특별히, 예, 선물한 게 있죠?
<laughs> 네. 네. 네네. 네. 네. 예.
네, 뭐죠?
그, 예.
음.
그 사실은 자주 솔직히 가지는 못하고, 그리고 아이가 뭐 미술관에 먼저 가자라고 사실 하는 건 아닌데, 이제 어떻게 가게 됐는데, 얼마 전에 이제 쌤 그 강의를 들으면서 선생님께서 그, 그 카메라, 카메라를 한번 아이한테 줘봐라는 말씀을 하셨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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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래서 어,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건데 한번, 한번 해보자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이제 아이한테 가기 전에 줬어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어, 얘야, 너가 한번, 왜냐면 보통은 제가 찍잖아요.
네. 음.
제가 찍고 너 거기 앞에 서봐 찍고 내가 예쁜 거 찍고 했었었는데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한번 디카를 줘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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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줄 때 혹시 작동법은 간단하게 알려주셨나요?
네. 네. 네, 얘도 사실 제가 그 줬던 카메라는 그냥 조금 쉬운 카메라였어요.
예. 네.
그냥 누르기만 하면 되는.
네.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커버를 열고, 예, 줌 정도까지는 할 수 있는.
누르고 줌 정도는 맞히나요? 네.
그래서 이렇게 커버 내리고 찌르고, 아, 누르고, 그다음에 뭐 땡기고, 그다음에 뭐 자기가 찍은 거 확인할 수 있을 정도, 그 정도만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해줬는데 오히려 저보다 더 잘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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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몇 번 해보더니.
그럼요. <laughs> 훨씬 잘하죠.
예, 그랬는데 들어가서 봤는데 물론 이제 그 전시가 평상시에 저랑 전에 갔던 전시와 조금 다른 형식이긴 했는데 어, 되게 저도 약간 놀랐던 게 집중도 좀 더 잘하고요.
음. 음. 네. 네. 네.
보통은 막 가면은 막 엄마 언제 나가요? 엄마 나가서 뭐 주스 사주세요? 막 이러는데 뭔가 이렇게 찍으면서 생각도 하고 그 앞에 좀 이렇게 서 있기도 하고 하면서 훨씬 더 좋더라고요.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좀 놀랐어요.
그렇죠. 네.
몰랐는데.
네.
네.
참여도가 다르죠.
선생님 감사드려요. 네.
<laughs> 참여도가 다르고 자기가 주인공이란 게 인식이 생겨요.
<laughs> 네, 진짜. 네. 네. 네.
아이들은.
그런가 봐요.
네, 실제로 카메라를 든 사람은 절대 딴짓을 못 하거든요.
음.
그걸 제대로 찍어야 되니까 관심도가 훨씬 올라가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한 여섯 살부터는 목에 꼭 디칼 하나 걸어주라고 말씀드리는 게 그런 것들이에요.
음, 음. 네. 음. 음. 그거 그랬었나 봐요.
그렇죠. 자, 그리고 돌아와서 혹시 이제 그 보고 나오면 뭐 음악 분수도 있고 카페도 있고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음.
음, 혹시 그 그림을 본 내용 중에서 어, 좀 인상 깊었던 거를 정리를 하셨나요?
네. 음.
글로?
어, 솔직히 말하면 그거까지 제가 못했고요.
네.
너무 죄송합니다.
네.
제가 못했고 쌤이 이제 고기 고구 하나 말씀해 주신 게 나오면 뭐 이게 거기 앞에 기념품 같은 거, 예, 그런 거 말씀하신 게 있어서 아이한테 그, 고, 그 그림으로 만든 그 이렇게 큐브, 이렇게 맞추는 큐브, 그거는 걔가 선택했고 저는 그 엽서, 엽서 하나 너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그림의 엽서 그래서 사서 그 엽서 뒤에다가 솔직히 이제 글까지는 못 쓰고 자기 책상 가서 그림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살짝 얘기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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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트샵 있죠. 예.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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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요.
네.
자, 이게 수년이 흐르면요.
네. 네네.
오랜 시간이 걸리면 아이가 이렇게 얘기해요.
음, 음, 음.
사실 공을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 뭘 봤는지.
네네.
그렇지만 그 기억은 나와요.
음.
엄마 그때 엄마가 나한테 엽서 사줘서 내가 거기다 그림 그렸잖아, 엄마.
그래. <laughs> 그, 예, 예.
거기까지 기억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게 입시에서 말하는 동기예요.
네. 음, 아, 동기.
음, 네가 이 활동을 어떻게 했는지 그 계기를 기억하게 돼주는 거예요. 애들이.
아, 어, 네, 네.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아이들이 어떤 활동을 하든지, 자, 그거 하나로 얘는 굉장히 어떻게 행복지수가 올라갔죠.
그랬을 것 같아요.
올라갔죠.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엄마들의 행복도 중요하지만 자녀의 행복에도 한 번은 생각을 해보자.
음, 음, 음. 네네.
그리고 아이가 행복해야지 아이가 우리한테 나중에 효도를 할 수도 있어요.
음, 음. 아, 효도하, 효도, 효도해라.
<laughs> 그렇지 않을까요?
예.
걔가 먼저 편해야 되죠.
<laughs> 그쵸.
네, 그래서 자, 오늘은요, 우리 아이가 행복한가요?
예. 네. 음.
라고 예, 체크리스트 해봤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해피타임은 어떻게 하는 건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렸습니다.
네네. 네.
자, 오늘 이 방송을 보시고요.
네네. 음, 음.
여러분 필기하시고 아이들의 행복지수가 빵빵빵 올라가게 예, 그렇게 해주셨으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까지 또 예, 다시 만나요.
네. 만나요.